재활용은 쓰레기를 줄이는 최고의 습관 중 하나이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캔을 재활용하는 색다른 방법을 소개한다. 재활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는 사람들도 있지만 실제로 재활용은 환경에 해를 가하는 쓰레기를 현저하게 줄이는 데 기여하는 친환경적인 활동이다. 앞으로 캔을 그냥 버리지 말고 다음과 같은 열아홉 가지 방법으로 재활용해보자. 일. 양초 티백, 우유 또는 기타 제품을 담는 캔 용기는 아름다운 양초로 재탄생할 수 있다. 크기가 맞는 양초를 넣거나 파라핀을 부어서 새롭게 만들어보자. 크리스마스 트리. 친환경적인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싶은가? 그렇다면 다양한 크기의 캔을 활용해보자. 캔을 원하는 색으로 칠한 뒤 아름답게 꾸며보자. 삼. 정원전 등 여러 개의 알루미늄 캔이 있다면 옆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초를 넣어보자. 이렇게 하면 정원을 위한 은은하고 낭만적인 조명이 완성된다. 화분캔은 작은 실내용 식물을 위한 아름답고 섬세한 화분으로 변할 수 있다. 바닥에 배수를 위한 구멍을 뚫고 페인트 칠을 한 뒤 원하는 식물을 심어보자. 오. 은식기 보관. 보관함을 따로 구매하는 대신 작은 캔 여러 개를 활용해보자. 보관용기. 아이들과 함께 캔으로 음식을 보관하는 용기를 만들어보자. 절약을 하는 동시에 추억도 함께 쌓을 수 있다. 칠. 새모이 캔으로 새모이를 담는 귀여운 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여러 가지 색을 입힌 뒤 새들이 오고 가는 공간에 매달아보자. 팔. 또는 크레용 보관함 캔으로 사무실에 있는 필기구를 보관하는 통을 만들어보자. 포장지를 사용하거나 페인트로 다양한 색을 입힐 수 있다. 구. 장식 펜던트. 다양한 크기의 참치캔과 장식용 재료만 있으면 근사한 펜던트를 만들 수 있다. 캔에 작은 구멍을 뚫고 줄을 연결하기만 하면 된다. 매우 간단하지 않은가? 십. 레이스 장식. 레이스로 장식을 하면 특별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우아한 홀더를 만들 수 있다. 십일. 와인병 보관캔의 밑부분을 잘라 강력 본드로 몇 개를 이어서 붙인 뒤 페인트로 색을 칠하면 부엌에서 쓸 수 있는 와인병 홀더를 만들 수 있다. 십이. 결혼식 장식 캔을 메탈 페인트, 레이스 그리고 꽃으로 꾸민다면 결혼식의 완벽한 장식용 재료를 완성할 수 있다. 약간의 창의력을 발휘해서 우아하고 친환경적인 장식품을 만들어보자.
작은 그릴 소풍을 가고 싶지만 야외용 그릴을 갖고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중간 또는 큼지막한 크기의 알루미늄 캔의 한쪽 면에 작은 구멍을 뚫고 구이 요리를 위한 임시 그릴을 만들어보자. 십사. 쿠키커터 음료를 마시고 남은 캔으로 쿠키커터를 만들어보자. 이는 비스킷 또는 쿠키와 같은 간식을 자르는 데 사용할 수 있다. 십오. 소도구 정리함 박스 안에 여러 개의 참치 캔을 넣어서 쉽게 잃어버릴 수 있는 작은 용품을 위한 간단한 정리함을 만들어보자. 십육. 바늘꽂이 바늘이 자꾸 사라지는가? 그렇다면 캔으로 간단하고 실용적인 바늘꽂이를 만들어보자. 십칠. 비닐봉지 보관함 플라스틱 뚜껑이 있는 캔은 비닐봉지나 끈 같은 물건을 저장하기에 유용하다. 뚜껑을 작게 잘라서 장식을 한 다음에 손이 잘 닿는 곳에 보관해보자. 다양한 크기의 꽃병 맥주 또는 탄산음료 캔은 흥미로운 꽃병이 될 수 있다. 욕실 수건 보관함 캔을 페인트나 색종이로 꾸민 뒤 욕실 수건 보관함으로 사용해보자. 보다시피 캔을 재활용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하다. 약간의 상상력만 있으면 된다.